예연님 배경화면 보여주세요.
네.
네, 배경화면 뭐예요?
저는요.
옛날부터 유행을 한 건데
저도 단발이라서 되게 좋아요.
어플 이름이 뭐라고요?
아, 저는 할 말이 많아서 그냥 쓸 것만 써요.
네.
네.
예연쌤 배경화면 보여주세요.
배경화면 전에 케이스를 새로 사가지고.
주장 아닌가요?
에?
이거 한다고 케이스를 샀나요?
아, 아니요. 어제 케이스티파이에서 그 여자친구.
비싼 건데요? 누가 사줬어요?
<laughs>
여자친구한테 잘해야 돼.
네, 이거 한정판 스파이더맨.
한정판이요? 진짜 한정판.
네.
아, 맨날 한정판만 사네.
아, 이거 한정판입니다. 한정판. <laughs> 배경화면은 여자친구가 찍은 사진인데 유행한 거는 좀 옛날부터 유행을 한 건데 많이 하더라고요.
맞아요. 인싸 하트.
이거, 예. 이거 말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약간 비하인드가 있긴 한데 원래 하트가 이 모양이 아니에요.
말해주세요. 네?
포토샵 한 거.
보정?
아, 근데 이게 진짜 땅을 진짜 깊게 팠거든요. 진짜 이쁜 하트 모양이 나오기가 힘들어요. 제가 봤을 때는 다른 하트 사진도 다 보정한 겁니다. 제가 봤을 때 진짜
오.
이렇게.
이걸 이제 좀 위로 당긴 거죠. 네, 하트 모양으로 만든 거죠.
오.
아마 제가 봤을 땐 진짜 이쁜 하트 모양 나오기가 힘들어요. 이것 때문에 여자친구가 많이 싸웠거든요. 찍을 때. 즐겨 쓰는 거는 이제 그냥 폴더에 안 넣어놓고 그냥 밖에 하나씩 빼놓거든요. 이제 밴드는 이제 제가 주말에 야구를 해가지고 일정 같은 게 확인한다고 보는 거고, 롯데자이언츠 어플인데
출석 체크는 뭐예요?
출석 체크 그냥 이제 포인트 같은 거 하나씩 주는데 선수들한테 이렇게 투표를 할 수 있어요.
어떻게 하면 뭐예요?
그냥 이제 이게 올라가는 거죠.
그 올라오면 뭐가 좋은 거예요?
저도 모르겠어요.
<laughs>
그래서 안 해요.
아, 전 포인트 모아서 막 굿즈 살 수 있다 이런 건 줄 알았더니.
아, 모르겠어요. 자, 일정 같은 거 확인하고 유튜브 들어가서 이제 치기 귀찮을 때, 검색하기 귀찮을 때 여기 들어가면 이제 바로 다 나오거든요.
오.
요즘엔 또 티켓을 어플로 하기 때문에 여기서 또 이제 예매를 그런 용도로 쓰고 있습니다.
정화쌤 보시면 이거 화나실 것 같은데.
에?
이거. 빨간 게 너무 많아가지고.
왜 하나시죠?
폴더마다 다 있어요, 빨간 게 막.
세상에. 세상에.
아, 무신사 312.
312 미친 거 아니에요? 그냥 빨리 클릭해주세요, 빨리.
무신사 왜 이렇게 많지? 아, 그 무신사 한 번씩 들어가서. 네.
한 번씩 안 들어가는 것 같은데요, 안 들어가요.
네, 자주 안 들어가. <laughs> 자주 안 들어가. 이제 없어졌나? 안 없어지네.
그거 눌러야 돼, 알림.
어디, 이거,
빨리 없애주세요.
영화랑 뭐 이제 숙소, 에어비앤비, 쿠팡. 쿠팡 여기 있으면 안 되는데. 잠시만요. 옮길게요. 바로바로 옮길게요, 지금. 왜 안 되지? 나중에 옮길게요. <laughs> 아, 핸드폰이 잘 안 되네. <laughs> 주말에 야구하는 거 이제 기록을 볼 수 있는 건데, 제가 속해 있는 팀, 야외에서 하는 거.
어우, 신기하다.
네.
그게 어떻게 기록이 남아요?
그게 이제 기록원이 다 있어요. 그 경기할 때.
아.
그때마다 이제 수시로 바로 실시간으로. 그리고 이건 주차의 달인이라고 제가 장롱이라서 <laughs> 한 번씩
어제 갔어.
주차 이제 연습이 되는지 모르겠네. 그냥 재밌어서 하고 있어요. <laughs> 범핏이라고 캘린더 같은 데 보면 이제 운동 한 날 안 한 날 체크할 수 있고 자기가 무게를 얼만큼 들었는지 이건 또 체크 가능하고 이렇게 운동 목록이 다 나와요. 운동 좀 약간 처음 하시는 분들한테는 좀 약간 도움이 될 수 있어요. 누르면 이제 운동 이게 나오거든요.
오.
헬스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면 이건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어플이. 보통 여자분들은 이제 쓰시는 게 뭐 지그재그?
네.
약간 그런 어플이 이제 하이버랑 룩핀 있거든요. 가격도 괜찮고 다양하게 좀 쇼핑을 할 수 있어서 자주 애용하는 어플이고, 지니, 저는 지니를 씁니다.
Gmail.
지니요.
지니.
네, J이기 때문에 목록을 되게 깔끔하게 잘 정리해 놨거든요. 보시면 이제 가수별로 제가 볼 때 좀 약간 깔끔한 거 좋아해서
아이돌 노래 좋아하시네요.
저 약간 이런, 네, 아이돌 노래 좋아해요. <laughs>
아이들 미연.
미연. 끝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저는요, 잠금 화면이랑 배경 화면 전부 다 일본에서 찍었던 사진인데 거기 가서 먹었던 아이스크림 너무 예쁘게 잘 찍혀가지고 배경화면은 이렇게 비행기에서 찍은 사진입니다. 너무 이제 프레임이 예뻐가지고 이렇게 사진을 좀 남겨서 배경화면으로 해놨습니다. 어플 정리하는 거에 좀 약간 집착하는 게 있어가지고 <laughs> 요즘에는 좀 이렇게 좀 MZ 친구들 유행하는 정리법이 하트 색깔별로 정리하는 게 있다더라고요. 생각보다 깔끔하고 되게 예쁘게 정리가 돼서 지금 되게 만족하고 있습니다. <laughs> 저는 이제 자취생이다 보니까 자취생들한테는 오늘의 집이 또 다른 의미로 필수거든요. 그래서 오늘의 집 들어가서 어떤 아이템이 되게 괜찮고 가격이라던가 아니면 무드라던가 기능도 되게 좋을까 이런 것들을 생각보다 잘 추천을 많이 해줘서 이거 왜 안 뜨지? <laughs> 그래서 오늘의 집 되게 사용 많이 하고 있고요. <laughs> 이렇게 혹시 보이시나요? 북적북적이라고 책 읽으시는 분들한테 조금 추천해주고 싶은 어플이 있었는데 이게 <laughs> 지금 하나도 안 읽어서 책을 이게 텅 비어있는데 아니에요.
네? 다운받기만 하신 거예요?
읽었는데 <laughs> 왜 없지? 만약에 제가 책을 읽고 여기다가 이 책을 읽었다 기록을 하면 얘가 책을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쌓아줘요. 책을 몇 권씩 읽을 때마다 이렇게 쓸 수 있게 보내주는 캐릭터 같은 게 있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예. 제가 이걸 추천드리는 이유는 올해 하반기 제 목표가 책 4권 읽기여서 그래서 약간 개인적인 다짐도 같이 넣어보고자 그래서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계현님, 배경화면 보여주세요.
네. 깔끔합니다. <laughs> 그냥 그라데이션이에요.
이걸로 한 이유가 있나요?
난잡한 걸 싫어해가지고 그 여기에서 들어가면 또 깔끔한 게 나와요. <laughs> 이미지는 구글에서 그냥 그라데이션 검색해가지고 <laughs> 핸드폰 어플은 이제 연락하는 거 급하게 써야 되는 것들을 딱 3개만 꼽아가지고 놔뒀어요. 이러면 이제 바로바로 들어갈 수 있으니까.
이거는 이제 일정 바로 이렇게 넘겨가면서 확인할 수 있어서 편하고, 제가 이제 해야 되는 것들 체크리스트로 뒀고, 이건 매일 확인해야 되는 날씨 이렇게 하면 이제 새로 고침되고 좋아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회사랑 집이랑 오고 가는 버스 누르면 이제 새로 고침 되거든요.
어,
네, 이제 출발하기 전에 이거 보고 출발하면 돼요.
진짜 스마트하게 쓰시네요.
그리고 자주 쓰는 어플을 보자면, 근데 여기 노션이라고 이게 메모 어플인데, 제가 이걸 쓰는 이유가 집에서 컴퓨터는 이제 맥북을 쓰고 예전에는 아이폰을 썼어요. 근데 지금은 또 갤럭시를 쓰니까 이게 다 같이 연동되는 메모 어플이 생각보다 없는 거예요. 인터넷으로도 돼요. 그래서 제가 개인적으로 일할 때도 자주 쓰거든요. 이렇게 핸드폰으로도 쓰고 이제 회사에서는 컴퓨터로도 쓰는데, 이게 진짜 좋은 이유가 제가 이사할 때 이 어플 덕을 진짜 많이 봤는데, 이사할 때는 행정적인 일도 굉장히 많고 이제 항목 나눠가지고 뭐 물건 살 때 되게 복잡하잖아요. 제가 사야 되는 물건들 이제 어디에 설치할 건지 금액이나 링크, 그리고 준비했는지 안 했는지 여부, 그리고 중요한 것들 위주로 이렇게 정렬할 수 있는 기능들이 되게 잘 되어 있어요. 이게 템플릿이 딱 있어서 이제 세팅해서 쓸 수 있거든요. 어디 여행 갈 때 체크하면서 이제 준비할 수 있고.
볶은 고기는 안 챙겼어요.
아, 방금 거기 <laughs> 이제 이유식을 졸업을 해서 이제 이런 거는 필요 없습니다.
메모 어플 이름이 뭐라고요?
노션이요.
노션.
네. 여기 블로라고 있거든요. 이제 애기 영상을 이제 부모님한테 보여드릴 때 유튜브에 올려서 링크를 공유하는 방식이 제일 간편하더라고요.
음.
이제 핸드폰에 있는 영상을 또 컴퓨터로 옮겨가지고 그 백업해서 거기서 또 본격적으로 뭔가 하려면 잘 안 되더라고요. 간편하게 이제 영상 만들 때 배경음악이나 효과음 같은 거 되게 잘 들어가 있어서 기본 음악도 충분히 잘 쓸 수가 있고, 자막 넣는 것도 직관적으로 잘 되어 있어서 편해요. 유료 아니에요. 무료예요. 돈 쓰는 거 잘 안 씁니다. 집에서 인바디처럼 쓸 수 있는 어플이 있는데 이게 집에 있는 체중계랑 연동이 되어 있어가지고 안 켜본 지가 너무 오래돼서 이런
<laughs> 몸무게가 공개되었습니다.
이 어플 안 할게요. 그럼 잘라주세요. <laughs> 미안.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내보내지 마세요. 알겠죠? 애기 엄마들을 무조건 쓰시는 어플인데 열나요라고, 이제 애기가 열날 일이 정말 많아요, 생각보다. 그래서 체온을 입력하고 뭐 어떤 해열제를 먹었는지 이거를 기록하면서 이제 4시간마다 이제 확인하면서 만약 열이 안 떨어지면 뭐 다른 약을 또 교차 복용한다든지 그런 거 할 때 기록해주면 되게 좋아요. 코지 타이머라고 있거든요. 저는 항상 뭔가를 들으면서 자요. 귀가 열려 있으면 잠을 잘 못 자가지고 이제 타이머를 설정을 해두면 어떤 어플이든 알아서 꺼질 수 있게, 다른 기능은 거의 안 쓰고 그냥 40분 뒤에 이제 음악 자동으로 꺼지게 하겠다 요것만 써요.
음,
이제 없는 것 같아요. 거의 다 보여드린 것 같아요.
굿.
저는 이거 진짜 주작 아니고 제 찐이거든요.
원래 2교대였다면 3교대로.
일단 단발 <laughs> 그냥 요즘
이제 오전
파리를 좋아해가지고 저기 좀 미안해.
우리 이거 슬라이 이걸 컷.
제가 좋아하는 외국 언니, 인플루언서 언니 파리에 사시거든요. 저도 단발이라서 뭔가 저랑 좀 비슷한 느낌이 사람들 좀 캡처하고 그러거든요.
저 전화쌤인 줄 알았어요.
그쵸.
네.
저 같은 사진을 많이 하거든요.
쌤 아니에요?
날씨에 또 따라서 사계절에 또 이에 따라서 배경 바꿔줘야죠. 제일 자주 쓰는 어플은 이거 샤잠이거든요. 노래 바로 이렇게 네, 음악 감상.
찾아주는 거예요?
다른 네이버랑 이런 거 비교했을 때 얘가 훨씬 똑똑해요.
음.
빠르기도 빠르고 그리고 제가 이때까지 받았던 거 다 떠 있어요. 근데 이거를 또 애플 뮤직이랑 연동을 하면 거기서 또 바로 들을 수 있어요. 애플 뮤직에서 추가, 애플 뮤직 열기 이렇게 엄청 편해요.
어.
틱톡이나 막 좋은 노래 있잖아요. 제목 안 떠 있는 거 그런 거 나올 때 휴대폰 내에 있는 음악을 또 얘가 찾아줘요. 이거는 진짜 강추합니다. 캐시워크 아시나요?
네.
네. <laughs> 네.
저 중학생 때 한 것 같은데. <laughs>
티끌모아.
최선이라고.
네, 티끌모아 티끌인데 <laughs> 그래도 이걸로 꽤 쏠쏠하게 제가 가끔씩 이디야 커피 한 잔 정도는 진짜 1년에 한 두세 번은 먹는 것 같아요. 약간 캐시워크 같은 건데 농사 짓는 거거든요.
어, 저 알아요.
뭐예요? 꿀팜.
요새 이거 되게 많이 하던데,
네, 저희
네.
사람들.
엄마가 하는데.
지하철에서 보면 옆에서 어머니 맨날 하고 계시거든요. 저랑 같이 하고 있어요. 고구마 키우고 있거든요, 저는. 그전에는 커피 키워가지고 원두 키워서 뭘 받냐면은 스타벅스 커피 줘요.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우와, 대박.
제품 같은 거 구매하면은 또 줘요. 비료랑 물을. 그러니까 결국에 현질을 하게 될 상황까지 온단 말이에요.
오.
<laughs> 근데 그렇게까지는 절대 안 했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배보다 배꼽이 더 커요. 그럴 거면은 알을 하나 사 먹었지.
혹시 현지 해보셨나요?
저 한 번 했거든요. 근데 필요한 걸 샀어요. 이거 아시나요? 스레드?
어, 저 알아요.
네, 스레드 인스타에서 개발한 어플.
네. 약간 트위터처럼.
네, 이제 또 MZ를 따라가 보려고 뭐 스팔, 스레드 팔로우, 예, 욕이 아니고 스레드 팔로우, 스팔 이러면서.
아, 맞아, 맞아. 스팔. 스팔.
네. 아, 이거 좋아요. 데이박스. 결혼한 날짜 디데이랑 이런 거를 제 느낌대로 여러 디데이 어플들을 봤을 때 얘가 제일 깔끔했어요. 돈 주고 산 어플인데 이거 진짜 좋아요. 강추. 이거 동영상을 1초씩만 다다다닥 해서 다다다닥 모이는 영상이거든요. 잠시만 틱 할게요. 잠시만 쉬어, 쉬어.
개인 콘텐츠 아니야, 지금?
이거 길게 해야 돼요.
제가 말을 너무 많이 하나요?
아니요, 괜찮아요.
저는 할 말이 많아서 그냥 쓸 것만 써요.
네, 네.
아직 한 발 남았다.
저 여행 갈 때 필수죠. 마이 리얼 트립. 어머니 모시고 갔는데 이제 투어 같은 거 다 여기서 예약했어요. 한국 사람들이 이제 운영하는 거다 보니까 업체 문의 같은 것도 빨리 대응이 되고 그래서 환불 같은 것도 빠르게 돼서 되게 편리하더라고요. 픽스아트도 아시나요 혹시?
네.
네, 이것도 유명하죠. 사진 이제 그리드 하기 좋은 어플이에요. 아, 여기 이제 제가 BTS 팬이거든요. <laughs> 그래가지고 <laughs> 위버스.
리버스예요?
네.
이걸 왜 하게 되냐면은 콘서트를 보려면은 이거를 가입을 해야 돼요.
어서 와. 방탄은 처음이지?
네.
아,
아, 요즘 팬들은 콘서트 가기 참 힘들다.
진짜 힘들다.
네. 마음만으로 좋아해서는 안 된다. 이게 또 돈이 들거든요, 가입하는 게. 그래서 여기서 우리 오빠들.
남편분이 보셔도 돼요?
네, 봐도 돼요. 아, 이것도 좋아요. 움짤. 움짤 같은 거 만들려면은 이미지 플레이? 네, 이걸로 작업하시면 되세요. 애플 이거 애플 맞죠?
네.
네, 애플. <laughs> 지금 말이 안 나오네.
아이폰 사용하고 계십니다.
저 약간 무슨 정신으로 말하는지 모르겠어요. 저 헛소리 하는 것 같아요, 지금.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저는 이제 네이버 캘린더를 쓰거든요. 근데 이게 진짜 좋은 게 뭐냐면은 네이버 아이디만 있으면 연동이 되는 거라서 기록하기 좋아요. 네. 이제 다 털어낸 것 같은데. 네, 끝났습니다. 이제 없네요. <laughs>
너무 벌 서는 것 같아요.
어떻게 하지 그러면? 청일점인데.
아, 그래. 중간에 와주세요.
아, 잠깐. 아니야. 아, 여자친구 왜? 아니야. 아, 그거.
하나, 둘, 셋.
매일 아침 굿모닝 하세요.